자, 얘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지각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각동사는 오형식에 나오는 어떤 문장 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형식에는 동사 구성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지각동사예요. 자, 쌤이 오형식 음, 영상은 미리 한번 올려놨죠. 어, 근데 쌤이 좀 빠르게 오형식 동사 어떤 것들인지 좀 정리를 하고 지각동사 좀 깊이 들어가 볼게요. 자, 오형식은 크게 동사 첫 번째, 오형식 어, 동사, 오형식 동사라는 게 있고, 자, 두 번째는 사역동사, 그리고 세 번째가 우리 오늘 하게 될 지각동사가 나오거든요. 자, 근데 오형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선생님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목적격 보어가 가장 중요해요. 왜 그러냐? 형태가 되게 다양하게 오거든요. 자, 일 번 동사, 그러니까 일 번 오형식 동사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가, 사역동사에 따라서 지각동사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의 동사마다 다 달라져요. 자, 오형식 동사는 어떻게 오냐? 목적어는 동일하니까 생략을 할게요. 자, 얘는 뭐 명사, 형용사, 혹은 to 부정사 올 수 있는 게 가장 대표적이에요. 사역동사는 가장 대표적인 게 동사 원형과 to 부정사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리고 뭐 피피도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 ing, 요거 얘들아 현재 진행형에 들어가는 ing 있잖아요. 동명사 아니고 그 현재 분사가 들어가요. 자, 이렇게 어, 지각동사에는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 두 가지 들어가고 어, 지금 이 삼 번 지각동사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우리 시험 기간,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개념이겠다 보시면 되는데, 근데 목적격 보어를 보니까요, 얘들아. 자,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가 얘와 동일한 게 하나 더 보이죠? 어디에 보이나요? 사역동사 중에 하나가 보이죠. 자, 그래서 얘는 사역동사랑 참 이렇게 많이 연관돼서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근데 형태가, 목적보의 형태가 같다 보니까 좀 헷갈리게 문제를 좀 많이 출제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좀 정리가 됐으면 이제 그 다음 거 넘어와서 뭐 할 거냐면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볼 거예요. 자, 오형식 동사에서 쌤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형식은 동사를 기점으로 문장을 이렇게 끊어주시고 앞문장 하나, 뒷문장 하나, 이렇게 총 두 가지의 문장이 연결돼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한다면 주어가 동사 한대요. 그러고 나서 끊으세요. 끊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한대요. 자, 그러니까 주어가 여기 하나, 그리고 이 주어가 이 동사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쌤이 지각동사의 종류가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고 예문 몇 개 보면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일단 쌤이 이렇게 예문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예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쌤이 아까 동사를 기점으로 문장을 끊으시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럼 동사를 기점으로 여기 문장을 한번 끊어 볼게요. 이렇게 다 끊었어. 자, 그러면 I saw, 자, 주어가 동사했다. 요 내용이 하나 있고, 그리고 뒤에 거 얘가 이거 한다. 이렇게 하나 더 보시면 된다 했죠? 그러면 나는 봤대요. 뭐를 봤냐? Her dance. 그녀가 뭐 하는 것을 봤어요? 춤추는 것을 봤어요. 근데 얘들아, 요 dance는요 동사 원형이고 밑에 dancing은 현재 분사 ing죠. 그럼 여기 둘 중에 누가 맞냐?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는데 의미하는 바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춤을 추고 있는 상황을 상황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봤어요. 나는 봤는데 뭘 봤냐? 그녀가 춤추는 거. 또 밑에 거도 그녀가 춤추는 것을 봤는데 아래에 있는 거는요, 진행되는 걸 강조할 때 dancing을 써요. 그렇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알겠죠? 자, 나는 그녀가 춤추고 있는 중인 걸 봤다는 거를 설명할 때 dancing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밑에 거도 볼게요. I heard. 나는 들었어요. Someone call. 나는 들었다. 뭐를 들었냐? 누군가가 call, 부르는 걸 들었대요. 뭐를 불러요? My name. 내 이름을 부르는 걸 들었다. 들었다. 근데 일단 밑에도 calling이 있죠. 이거 맞나요? 틀린가요? 둘 다 맞다 그랬죠? 근데 아래 거는 뭐가 강조? 진행되는 게 강조됐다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는 중인 걸 나는 들었다라는 걸 표현할 때 아래 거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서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 거 어, 어떻게 예문이 이루어지는지 봐, 보셨죠? 자, 근데 얘들아, 이거 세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세 번째 거. 세 번째가 정말 중요한 건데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나는 들었대요. 근데 my name, 나는 들었어요. 나는 들었는데 어떤 걸 들었냐? 내 이름을 들었다? 내 이름이 누군가를 부를 수 있어요? 내 이름 자체가 누군가를 막 부를 수 있는 그런 능동의 의미가 나올 수 있는 명사인가? 아니죠. 내 이름이 불려지는 걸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뒤에서 오는 형태가 되겠죠. 근데 얘들아, 우리 아까 전에 보면 쌤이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과 ing밖에 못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보, 보세요. 피피의 형태가 왔죠. 피피의 형태. 피피의 형태 와도 되나요? 와도 됩니다. 올 수 있어요. 단 얘들아, 피피가 올 때는 명심해야 될 게 있어. 뭐를 명심해야 되냐? 여기 목적어 있죠? 목적어가 있을 거잖아요. 이 목적어가 목적어가 요렇게 하는 거는 동사나 동사 ing만 되고 목적격어, 목적어가 당해야 되는 거면 이렇게 피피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과 ing밖에 안 된다라고 보실 건 아니고 이렇게 수동의 어, 관계가 이루어질 때는 이렇게 피피도 올 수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목적어와 얘, 얘게 태비교를 잘 하셔야 돼요. 수동인지 능동인지. 알겠죠?
자, 지각동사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각동사의 종류는 어떤 거 있냐? 선생님 이렇게 좀 적어 왔는데 한번 볼게요. 자, see, watch, look at. 요건 전부 다 눈이 하는 거죠. 눈. 그 다음에 smell, 코, hear, 이제 귀, listen to 이렇게 있고 feel, 우리 피부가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 이형식 감각동사랑 되게 유사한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추가되는 게 있어요. Notice, observe, catch, find 이렇게 나오는 거. 자, 일단 이 정도는 어, 최소한 우리가 좀 외워두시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나오고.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이형식 감각동사랑 좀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건 뭐냐면, 자, 동일한 게 있죠. 자, smell 그리고 어, feel 이렇게는 겹치죠. 음. 그리고 어, 쌤 얘들아, taste 빠져먹었다. 음, taste. 어, 지금 이 taste까지는 지각동사 그리고 어, 감각동사가 좀 겹쳐요. 근데 감각동사, 이형식 감각동사 어떻게 나오냐? 이형식 감각동사. 얘는 뒤에 형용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like 명사가 나오죠. 근데 얘들아, 오형식은 어떻게 나왔어요? 오형식 지각동사. 오형식 지각동사는 목적어가 먼저 나와야 됐었죠. 그러고 나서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이렇게 등장했었었죠. 문장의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하죠. 그러니까 바로 뒷자리가 단순 명사냐 단순 명사가 아니냐로 이렇게 판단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얘들아, 쌤이 이렇게 지각 동사는 요 정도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요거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돌려보는 걸로 해봅시다. 고생하셨어요.